오늘은 세상 사람들이 흔히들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통 성탄절 하루 전날 혹은 전날 저녁 정도로 이해해 왔습니다. 이 이브라는 말은 저녁을 뜻하는 영어 단어 이브닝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이브를 단순하게 저녁이라는 시간적 개념으로 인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이 밤을 단순한 전날 저녁이 아니라 깨어 기다리는 신앙의 시간, 곧 성탄이 이미 시작되는 시간으로 받아들여 왔다는 것입니다. 이를 설명할 때 사용된 말이 라틴어로 비질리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비질리아는 깨어있음, 전야를 뜻하는 말로 중요한 절기를 앞두고 밤에 모여 말씀을 듣고 기도하던 초대교회의 예배 전통을 가리키는 단어로 줄곧 사용되었습니다. 즉, 저녁이라는 특정 시간을 지칭하는 시간적인 개념을 넘어서 깨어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통의 뿌리는 성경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유대 전통에서 하루의 시작은 해가 뜨는 아침이 아니라 해가 진 저녁부터였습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의 하루는 아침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저녁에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안식일도 금요일 해가 질 때부터 시작되었고 유월절과 초막절을 비롯한 모든 절기 역시 하루 전날 해가 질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루의 시작을 아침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들에게는 하루의 시작이 저녁부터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이 시간적 개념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부활절을 앞두고는 밤을 새워 말씀을 듣고 새신자들에게는 세례를 베풀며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묵상했습니다. 성탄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전날 저녁부터 말씀과 찬송으로 왕으로 오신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12월 25일 아침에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24일 해질 때부터 이미 시작되는 절기로 지켜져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성탄 예배, 성탄 전야 예배를 드려왔던 것입니다. 성탄 전야 예배는 성탄절을 준비하는 예배가 아니라 이미 그 시작을 알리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야는 단순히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전야는 이미 절기 안으로 들어가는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탄을 기다리는 자리 바깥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탄 한가운데로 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밤은 단순한 전날이 아니라 기다림의 밤입니다. 그러나 이 기다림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전야는 가장 깊은 어둠에서 시작되지만 그 어둠 속에서 빛이 이미 비치기 시작했음을 믿는 기다림의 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언제나 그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밝아진 후에 일하신 것이 아니라 어둠 한가운데서 빛을 비추시며 일을 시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흑암이 가득한 곳에 말씀으로 빛을 만드시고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들판에서 밤을 지키던 목자들에게 천사의 소식이 전해졌던 것처럼 구원의 소식은 늘 어둠 속에서 먼저 들려왔습니다. 성탄은 세상이 준비된 뒤에 찾아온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평안할 때 찾아온 것이 아니라 세상이 가장 어두울 때, 우리의 삶의 근심과 염려, 아픔과 슬픔이 가득할 때 그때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기다림의 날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사야서 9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는 구약 전체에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예언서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이 메시아 예언이 가장 선명하게 선포되는 대표적인 말씀입니다. 2절 말씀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라는 것은 이 성탄을 기다리는 신앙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어둠의 현실을 외면하지 않으면서도 그 어둠 한가운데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빛을 보내셨는지를 담대하게 선포하는 희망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어둠 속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빛을 바라보며 잃어버렸던 성탄의 의미를 회복하고 참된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셨습니다. 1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메시아의 빛이 임할 자리를 매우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곳은 예루살렘도 아니고 정치와 종교의 중심지도 아닙니다. 스불론과 납달리 땅, 곧 갈릴리 지역을 의미합니다.
이 지역은 갈릴리 호수와 비옥한 토지를 가진 곳이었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 늘 불안정하고 걱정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지리적으로 방어가 어려워 전쟁이 잦았고 북이스라엘 역사 내내 침략의 통로가 되어 왔습니다. 열왕기하 15장 29절을 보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이 지역을 침공하여 정복한 사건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 이후의 일이었습니다. 앗수르의 이주 정책으로 인해 수많은 이방인들이 이 땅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불론과 납달리 땅은 이스라엘의 중심이 아니라 변방, 거룩한 땅이 아니라 더럽혀진 땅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신앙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곳이 되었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전쟁과 상실, 수치의 이미지가 남아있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바로 그 땅을 향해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어두운 자리, 가장 소외된 자리, 가장 희망 없어 보이는 자리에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 예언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4장 14절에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사건으로 이 언약이, 이 말씀이 성취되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우연히 갈릴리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준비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이 성취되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을 보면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사야는 이 지역의 현실을 흑암, 사망의 그늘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감정의 어두움이 아니라 절망과 두려움, 미래에 대한 소망이 끊어진 상태를 가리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이 참담한 현실, 내일을 기대하기 어려운 삶의 자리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세계 경제는 극심한 불안정 속에 있고 대한민국 또한 마치 풍전등화처럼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경기 침체, 물가 상승, 고용 불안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겹쳐 있고 외부적으로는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 속에서 나라 전체가 혼란스럽고 흔들리고 있습니다. 금리를 올리자니 역대 최대 수준의 가계부채로 인해 서민과 자영업자들의 부담이 커지게 되고 금리를 유지하거나 내리자니 해외 자산이 유출되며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자산시장과 제조업은 타격을 입고 물가 불안은 더욱더 심화되는 이런 악순환 가운데 우리는 놓여 있습니다.
누구도 해답을 쉽게 제시하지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은 불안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이 사라지고 근심과 염려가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로 모두가 고통스러운 마치 암흑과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큰 빛이 비쳤다. 현실이 바뀐 뒤에 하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현실이 여전히 어두울 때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빛은 인간이 만들어낸 희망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빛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곧 하나님 자신이 찾아오신 사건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빛은 임마누엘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을 가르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성탄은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사건이 아닙니다. 세상이 여전히 어두웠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했던 필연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된 후에 오시는 것이 아니라 흑암 가운데 있던 우리에게 빛으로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죽었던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서도 아닙니다. 정결해서도 아닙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의인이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이유는 우리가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조건도 내세우지 않으셨습니다. 아무 대가 없이 은혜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고통과 절망이 짙게 드리운 흑암 한가운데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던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내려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누려야 할 성탄의 은혜입니다. 성탄은 우리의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시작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침투해 들어오신 사건입니다. 어둠이 물러난 후에 빛이 온 것이 아닙니다. 빛이 먼저 왔기 때문에 어둠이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혼란 가운데서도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 가운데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혼란한 시대 속에서도 그 빛을 따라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성탄을 통해 우리에게 기쁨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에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기쁨에 대해 말합니다. 그러나 이 기쁨은 순간적인 감정의 고조나 들뜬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기쁨은 언제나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기 때문에 주어지는 우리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무너지고 줄어들었던 백성을 다시 일으키시고 끊어진 미래를 회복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전쟁과 포로로 인해 모든 것이 줄어들고 사라졌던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생명과 공동체를 자라나게 하시겠다는 선언의 말씀, 희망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이 회복의 약속이 바로 우리의 기쁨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로 비유가 됩니다. 하나는 추수의 즐거움이고 또 하나는 전리품을 나누는 즐거움, 이렇게 두 가지를 성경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쁨을 살펴보면 모두 생존과 직결된 기쁨입니다. 굶주림이 끝났고 더 이상 위협에 떨지 않아도 되는 순간에 찾아오는 기쁨을 뜻합니다. 살아남았다는 안도감, 다시 내일을 생각할 수 있게 된 기쁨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쁨의 방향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즐거워하였다라고 말하지 않고 주 앞에서 즐거워하였다, 주 앞에서 기뻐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기쁨의 원천이 상황이나 우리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된 기쁨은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4절 말씀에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을 치던 날과 같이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세 가지가 나옵니다. 무겁게 맨 멍에, 어깨의 채찍, 압제자의 막대기입니다. 삶을 구조적으로 짓누르는 부담, 반복되는 고통과 두려움, 그리고 그것을 행사하는 힘과 권세를 모두 포함하는 표현입니다. 이러한 멍에, 이러한 채찍, 이러한 막대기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 자녀의 문제, 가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건강의 문제처럼 우리는 쉽게 벗어날 수 없는 현실의 무게들, 멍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백성이 이 멍에를 스스로 벗어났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주께서 꺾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장 그 상황이 꺾여진 것이 아니라 꺾을 것이라고 선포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결과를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말씀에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의 진과 피 묻은 겉옷이 불의 섭같이 살라지리니.
여기서 군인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은 전쟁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불살라진다는 것은 더 이상 싸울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잠시 멈추는 휴전이 아니라 전쟁 자체를 끝내는 평화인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본은 전쟁을 위해 농기구와 놋그릇, 심지어 교회의 종탑을 빼앗아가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가 말하는 하나님의 구원은 그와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전쟁이 끝나게 되면 무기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삶을 살리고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도구를 만들게 됩니다. 무기에서 이러한 삶의 유익이 되는 것들로 바뀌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주시는 평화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탄의 의미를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단지 마음을 위로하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의 멍에를 꺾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원이 십자가에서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권세와 맞서 싸우는 방식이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은 이미 꺾인 멍에를 다시 지고 살지 말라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짐의 주인은 더 이상 우리가 아닙니다. 기쁨은 우리가 짐을 잘 견뎌냈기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짐을 꺾으셨기 때문에 주어지는 은혜인 것입니다. 이 기쁨이 우리를 모든 멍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그 메시지가 오늘 우리 모두의 삶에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삶 가운데 아기로 오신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앞선 1절에서 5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큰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말해준다면 6절에서는 그 구원이 어떤 방식으로 누구를 통해 이루어질 것인지를 분명히 선포합니다. 이사야는 메시아의 도래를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여기서 한 아기, 한 아들은 의도적으로 연약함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결정적인 순간에 강한 군주나 노련한 정치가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의 모습, 말구유에 놓인 모습, 목수의 아들로 온 그 아기 예수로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에 대한 분명한 선언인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말합니다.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아기의 모습으로 왔지만 그에게는 통치와 권세가 있음을 뜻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가장 연약한 존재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 아이에게 맡겨졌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 아기에 붙여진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기묘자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지혜를 뜻합니다. 모사는 길을 잃은 백성에게 방향을 제시하는 분을 뜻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 아기가 단순한 인간 지도자가 아닌 하나님의 아들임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는 그 통치가 일시적이지 않고 영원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평강의 왕은 그의 통치의 목적은 지배가 아니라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평강은 단지 전쟁이 없는 상태를 뜻하지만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삶의 질서가 바로 서며 두려움과 혼란이 다스려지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곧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구현된 상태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왕의 통치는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다고 말합니다. 인간의 나라는 세대가 바뀌고 환경이 변하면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끝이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정의와 공의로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인기나 감정, 폭력으로 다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반영하는 통치를 하시겠다고 말씀에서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선언의 마지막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 구원은 인간의 결단이나 노력의 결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와 사랑이 이 모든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성탄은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 한 발 내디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전부를 쏟아부으신 사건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일을 대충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열심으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대충이 아닌 열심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겠다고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우리의 삶의 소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열심으로 이루시겠다, 열심으로 일하겠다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눈으로 불가능해 보일 때 하나님의 눈에는 그것이 전혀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심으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혼란스러운 이 나라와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냥 대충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열심으로 다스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누구의 통치 아래 살아가고 있습니까? 신앙은 단지 위로를 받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왕권을 인정하고 우리의 생각과 판단, 삶의 방향을 그분의 통치 아래 두는 삶입니다. 성탄은 한 아기를 바라보며 감탄하는 데서 끝나는 사건이 아닙니다. 성탄은 왕을 맞이하는 사건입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셨더라도, 아기의 모습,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더라도 그분에게는 권세가 있고 영광이 있으며 평강이 있으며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평강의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평강의 왕은 이미 오셨고 그가 다스리는 나라는 지금도 확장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붙들고 다시 기억하는 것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흑암 가운데 빛으로 찾아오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멍에를 꺾으시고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선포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스림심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메시지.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상황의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 삶 가운데 시작하신 구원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성탄을 모든 문제가 즉시 해결된 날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사야는 흑암이 사라졌다고 말하지 않고 빛이 비쳤다라고 말합니다. 멍에가 없어졌다고 말하기보다 이미 꺾였다고 선언합니다. 왕이 오셨고 그 통치가 시작되었다고 선포합니다. 성탄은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고 변화되어서 기뻐하는 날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약속하시고 그 나라를 이루어갈 하나님의 그 약속과 선포의 말씀에 기쁨으로 반응하는 날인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열심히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열심히 일하실 것입니다. 비록 낙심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칠흑 같던 흑암 가운데 빛을 비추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서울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